안녕하세요. 황단단 영어교실입니다. 황단단 쌤과 신나게 공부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영어 패턴은 Would you like me to 동사입니다. Would you like me to 동사. 자, Would you like me to 동사 패턴은 상대방에게 뭐 무엇을 해드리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인데요. 아주 공손한 표현입니다. 의미는 제가 뭐 뭐 해드릴까요? 굉장히 공손한 표현입니다.
일 단계입니다. 패턴 응용 다섯 문장 따라하며 말해보기입니다. 제가 그를 도와드릴까요?
자, 제가 뭐 뭐 해드릴까요? 좀 전에 했죠. 어떻게 하면 되죠? Would you like me를 넣어야 됩니다. Would you like me to 뒤에 동사를 쓰면 되겠죠. 그를 돕다, 그를 돕다 할 때는 돕다가 help인데 그를 돕다 목적어가 넣어야 되지. him을 쓰면 됩니다. Help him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제가 그를 도와드릴까요? 영어로 하려면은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이래 되는 것이죠. 원래 이 문장은 Would you like 하면 당신은 좋아합니까? Me to help him. Me가 바로 뒤에 있는 to help의 의미상 주어지요. 제가 그 사람을 돕는 것을 이 말입니다. 당신은 좋아합니까? 제가 그 사람을 돕는 걸. 그렇게 의역하니까 제가 그 사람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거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긴 아, 이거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Would you like to help him 이라고 있어요. me가 없이 Would you like to help him 이렇게 되면은 당신은 그 사람을 도와주는 걸 좋아합니까? 이렇게 제기 되는데, 즉 다시 말해서 당신이 그를 도와주시겠습니까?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Would you like to help him 하면은 당신이 그를 도와주시겠습니까? 이 말이고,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하면은 제가 그를 도와드릴까? 이렇게 완전히 다른 영어가 되는 것입니다. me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자, 두 번 따라 하도록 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제가 당신에게 안내해 드릴까요?
자, 제가 뭐뭐 해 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 하면 되겠죠. Would you like me to? 이건 꼭 연습해야 됩니다. 당신에게 안내하다. 안내하다. 당신에게 안내한다면 show you. Show가 안내하다는데 당신에게 안내한다면 show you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당신에게 안내해 드릴까요? 이 말은 영어로 하면은 Would you like me to show you? 끝을 올려야 됩니다. Would you like me to show you? 예, 의역, 직역하면은 당신은 제가 당신을 도와드리는 것을 좋아합니까? 당신의 상대방의 허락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당신에게 안내해 드릴까요? 이 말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 따라 하도록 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show you? Would you like me to show you?
제가 그걸 운반해 드릴까요?
제가 뭐 무엇을 해 드릴까요? 예, Would you like me to죠. Would you like me to? 그것을 운반하다. 운반하다는 단어는 carry죠. 그것은 that이나 또는 it을 써도 되겠죠. Carry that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걸 운반해 드릴까요? 영어로 하면은요. Would you like me to carry that? Would you like me to carry tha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 따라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carry that? Would you like me to carry that?
제가 창문을 열까요?
제가 뭐뭘 해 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죠. Would you like me to? 그 창문을 열다. 그 창문을 열다. Open the window 하면 되죠. Open the window. 여기서 창문을 여는데 여기에 원래는 a window인데 the를 써놓은 것은 어, 대화하는 사람끼리 어떤 창문인지 서로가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the를 쓰는 거죠. 그냥 막연한 창문 같으면은 open a window 하고 특정한 알고 있는 창문일 때는 the를 씁니다. 여기서는 the를 쓰는 게 정상이죠. Open the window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창문을 열까요? 영어로 하면은 Would you like me to open the window? Would you like me to open the window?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 따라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open the window? Would you like me to open the window?
제가 차 닦는 것을 도와줄까요?
자, 제가 뭐 무엇을 해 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 하면 되겠죠. Would you like me to? 당신이 차 닦는 것을 돕다 이렇게 되죠. 자, 요거는 표현이 약간 조금 아, 까다로운데요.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help you를 써야 됩니다. Help you wash your car. 이게 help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Wash 해도 되고 to wash 해도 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차를 닦는 걸 돕는 걸 말하죠. 자, 그래서 제가 차 닦는 것을 도와드릴까요? 줄까요? 이 말은 Would you like me to help you wash your car? Would you like me to help you wash your ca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 따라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help you wash your car? Would you like me to help you wash your car?
이 단계입니다. 우리말을 보고 영어로 말해보기 및 영어 표현 따라하기입니다. 제가 그를 도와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Would you like me to help him?
제가 당신에게 안내해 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 show you? Would you like me to show you?
제가 그걸 운반해 드릴까요?
Would you like me to carry that? Would you like me to carry that?
제가 창문을 열까요?
Would you like me to open the window? Would you like me to open the window?
제가 차 닦는 것을 도와줄까요?
Would you like me to help you wash your car? Would you like me to help you wash your car?
삼 단계입니다. 셀프 테스트 시간입니다. 화면 정지 후 우리말을 영어로 해보고 확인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어회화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황단단쌤의 강의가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황단단쌤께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